큐티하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5월 17일 월요일이에요. 이번 주간은 엄요셉 친구와 함께 교회 근처 대림아파트 놀이터에서 하나님 말씀을 읽어봤어요. 저는 여러분과 같이 이곳 유년부실에서 말씀 묵상을 나누고 엄요셉 친구는 우리 친구들을 대표하여서 말씀을 매일매일 읽어드릴 거예요. 자, 그럼 기도하고 오늘의 큐티 시작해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아버지의 말씀 앞에 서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이 말씀을 읽고 묵상할 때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큐티의 제목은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해야 해요예요. 함께 읽을 말씀은 예레미야 5장 21절, 24절, 25절 석절 말씀이에요. 이 말씀을 엄요셉 친구가 우리를 대표하여 쉬운 성경, 개역개정 성경으로 읽어드릴게요.
미련하고 어리석은 백성아, 이 말을 들어라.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아, 그들은 마음속으로 우리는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해야 한다라고 말도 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너희가 악한 것을 비와 추수를 가로막고 너희가 지은 죄를 너희의 복을 앗아갔다. 어리석고 지각이 없으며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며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이여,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경외하자 말하지도 아니하니 너희 허물이 이러한 일들을 물리쳤고 너희 죄가 너희로부터 좋은 것을 막았느니라. 아멘.
성도의 삶은, 하나님의 백성의 삶은 그리스도의 용서와 은혜로 유지돼요. 이것은 구약의 제사 제도를 볼 때 쉽게 이해할 수 있는데요. 성막이나 성전에서 아침 저녁으로 번제가 드려졌어요. 이때 제물이 태워지는 향기를 하나님께서 흠향하시고 그 짐승의 희생으로 죄사함의 용서를 베푸셨어요. 이렇게 죄사함의 용서가 베풀어진 것처럼 성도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피로 씻음받고 깨끗한 모습으로 하나님 아버지 품에서 감사하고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오늘 본문 속 예레미야 선지자 때의 유다 백성은 그런 모습이 아니었어요. 주님의 용서와 은혜를 중요시하며 살아가지 못했다는 거예요.
21절 말씀에 보면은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는 백성아. 심지어는 24절에서 우리는 우리 여호와, 우리 하나님 여호와를 두려워해야 한다 라고 말하지도 않는다 라고 말할 정도였어요. 그만큼 이스라엘 백성은, 이 유다 왕국의 백성은 눈이 있어도 보지 못하고 귀가 있어도 듣지 못하고 또 그 마음은 너무나 단단하게 단단하게 굳어져 버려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그런 사람들이 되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은 주님의 용서와 은혜를 기억하고 감격해야 해요. 이를 위해서 유다 백성 앞에 예레미야 선지자가 선포하고 있는 거예요. 오늘날 우리가 이 말씀을 읽으며 묵상하고 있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지 않으면 일상의 은혜를 하나님께서는 거두어 가신다고 이 예레미야 말씀에 기록해 놓고 있으신데, 그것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날 거예요. 따라서 하나님과 더 깊은 사귐을 누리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격하는, 그래서 하나님의 뜻대로 생각하고 하나님의 뜻대로 판단하고 행동하는 그런 우리 큐티하이 공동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의 질문이에요. 예레미야는 왜 유다 백성에게 그들의 죄가 복을 빼앗아 갔다고 했나요? 이 질문의 답은 백성의 마음이 죄에 물들어서 때를 따라 도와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었기 때문이에요가 되겠죠. 다섯 손가락 묵상이에요. 자, 오늘 말씀을 다섯 손가락 묵상으로 정리해 볼 텐데요. 먼저 엄지손가락. 이 본문에서 하나님은 누구이신가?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용서와 은혜를 주시는 하나님으로 묵상했어요. 자, 두 번째 검지손가락이죠. 이 본문이 나에게 지적하는 죄는 무엇인가요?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용서와 은혜가 아닌 내 뜻, 내 욕망대로, 내 욕심대로 생활하려고 했던 것, 그것이 기억났어요. 자, 세 번째 중지손가락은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교훈, 가르침인데요. 자, 저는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주님의 용서와 은혜를 기억하고 감격할 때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점을 배웠어요. 자, 네 번째 약지 손가락이죠. 약지. 자, 이 본문이 나에게 주는 위로는 무엇인가요? 저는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살아가게 하신 것, 이것이 이 본문을 묵상하면서 계속 받았던 위로였어요. 자, 마지막 적용은 여러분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스스로 다짐하고 결단한 것, 그것을 곰곰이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좋겠어요. 자, 함께 기도해요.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합니다. 그리고 이 마지막 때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뜻대로 살아가는, 또 그렇게 오늘 하루 살아가는 저희 모두 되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